대동 L330 트랙터 구매문의 010-3339-xx-xx 판매 물품 대동 L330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안마니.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2010년식 860시간 운행한달 관리된 트랙터입니다. 작업기는 로더어 이동식 로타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판매가격 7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 1 0 3 3 3 9 4 4 5 4 대동 l 3 3 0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